나 있잖아. 쫀득이 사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서 혼자서 음, 이렇게 딱. 아, 근데 노을이 너무 멋있다. 저 봐라. 이런 노을 구경해봤나? 너무 멋있지 않나? 쫀득이 오랜만에 쫀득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. 그냥 심심하고 요즘은 그냥 좀 외롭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. 그래서 혼자서 이 푸른 들판을 걸어서 가로질러서 쫀득이를 먹으면서 가고 있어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우리 아들, 딸만 건강하면요. 너무 맛있네요. 끊는다.